안녕하세요. 이장원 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상속세 계산구조 한번 봐볼게요. 지난 시간에는 증여세 계산구조 봤고 이번에는 상속세 계산구조를 볼 겁니다. 대한민국 세법에는 상속세 및 증여세법이라고 해서 두 개가 같이 묶여 있어요. 근데 계산구조는 다르죠. 그러나 둘 간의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속세 및 증여세법이에요. 첫 번째로 이제 상속세 계산구조를 왜 알아야 되느냐? 이건 아주 중요합니다. 저는 이제 상속세를 기둥세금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사실 재산이 많아요. 그래서 일본을 좀 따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본에는 이제 노노상속이라고 하는데 노인이 노인을 상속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80대 노인이나 90대 노인이 자녀인 50대에 상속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나이가 많이 든 상태에서 상속을 받으니까 이 국가가 사실 안 돌아갑니다. 왜냐하면 투자나 소비가 거의 없어요. 이 나이대에 돌입을 하면 사실상 대부분의 사람들이 소비가 지출이 그래 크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국가가 뭔가 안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에 대해서 고민이 많아요. 일본에는 이걸 노노상속이라고도 하고 인인상속이라고도 합니다. 이게 이제 인지증이라는 게 있는데 치매입니다. 치매. 치매 노인이 치매 노인 상속해준다고 해서 사회적 문제로 병폐적으로 와닿고 있거든요. 대한민국도 이게 저는 이슈가 된다라고 보는 게 뭐냐면, 이 통계치 보시게 되면 놀랄 수 있는데 80대 이상의 상속인이 50%가 넘고요. 70대까지 합치면 70 몇 프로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대한민국도 이렇게 진입을 했어요. 사실 제가 만나는 상속인분들 나이가 50, 60대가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속이 펼쳐지기 전에 제발 증여를 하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아니 돈 그거 죽을 때까지 물론 가져가신다는 그런 이제 속된 표현을 하는 건 제가 정말 신뢰될 수도 있긴 하겠지만, 한편으로는 자녀가 젊었을 때 재산을 어느 정도 받아서 뭐 창업을 하든 사업을 하든 아니면 자기의 마중물을 받아야 뭐 결혼도 생각하고 뭐라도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 마중물도 없이 알아서 해봐라고 하기에는 지금 사회는 상당히 좀 힘들어졌다고 저는 비춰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뒤늦게서야 상속을 받아도 어차피 자녀가 이미 뭔가의 열의를 다 꺼진 상태에서 상속을 받아도 상당히 힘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상속세를 지금 얼마 낼지, 상속재산은 얼마인지 정도 파악을 하면서 이 계산 구조를 보게 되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미래에 자녀가 이러한 상속세를 낼 수도 있겠구나. 그러면 차라리 지금 미리미리 주자. 10년 단위로 증여를 계획을 하자. 라는 마인드를 갖기 위해서 이런 것들 한번 배워보는 거예요, 선생님들. 자, 그럼 볼게요. 상속재산가액은 상속일 현재, 돌아가신 날이에요. 상속 개시일이라고 해서 사망일을 말합니다. 돌아가신 날짜에 시가평가를 하게 되어 있죠. 현금이야 딱 금액이 정해져 있지만 부동산 같은 경우는 뭐 감정평가를 한다거나 유사매매를 활용한다거나 다양한 가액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의 상속세를 좀 적게 내고 미래의 양도소득세를 많이 내자.
왜냐하면 이건 울타리 세금이기 때문에 부모 세대가 자녀를 주는 순간 부모가 돌아가시면 끝이 아니에요. 자녀는 스타트입니다. 스타트. 그럼 자녀가 그 재산을 받잖아요. 그럼 그 자녀가 이걸 싸게 받아서 상속세를 적게 내더라도 미래 자녀가 이걸 양도를 한다, 판다라고 했을 때는 이게 지금 취득가액이 되기 때문에 양도가액과 차액에 대해서 결국 양도소득세를 내야 됩니다. 그런 것들을 다양하게 짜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기초 지식은 피상속인, 즉 돌아가신 분도 알아야 되고 돌아가실 분이죠. 그다음에 상속인, 자녀분들도 알아야 되는 기본 상식이 됐어요. 이런 것들 잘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상속재산가액이 세 개로 나뉘어요. 본래 상속재산가액은 사망 당시부터 피상속인에 귀속되는 경제적, 재산적 가치가 있는 모든 재산가액. 대부분의 대한민국 상속세는 부동산. 부동산도 다 집이에요. 집. 집 한 채 또는 두 채. 그리고 현금 조금. 그리고 보험금. 거의 90% 이상이 딱 이걸로 끝입니다. 사실은 상속세 펼쳐지시면 집 한 채 하나 두 채 있고 현금 조금 있고 보험금 있고, 보험금 없으신 분도 많고요. 좀 더 나아가면 주식 조금 있으시고, 이 정도가 다예요. 여기다 뭐 자동차 정도? 자동차 한 대 정도 있고요. 대부분 이 정도에서 다 끝나십니다. 간주상속재산가액이랑 추정상속재산가액이 있는데요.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보험금. 보험금이 여기 나와요. 피상속인의 사망으로 지급받는 사망보험금을 우리는 이제 간주상속재산가액이라고 하죠. 근데 이제 직장을 다니시다가 만약에 돌아가셨다 그러면 여기 퇴직금도 좀 체크를 하시고요. 왜냐면 퇴직금이 뒤늦게 정산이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추정상속재산가액이라 그래서 이런 생각을 아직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돌아가시기 전에 뭐 ATM기에서 돈 빼면은 뭐 국세청이 모른다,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요즘 국세청 정보망이 그렇게 허투루 하지 않고요. 조사, 상속세는 무조건 세무조사를 하게 되어 있는데 조사도 아주 엄격하게 합니다. 그래서 사망일 전에 일정 금액, 1년 내 2억, 그 다음에 2년 내 5억이죠. 그러니까 갑자기 큰 금액, 사용처가 불분명한 인출금이 있다거나 뭐 재산을 처분했다거나 채무 인수를 했다거나 이런 금액이 있으면 이걸 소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소명을 상속인이 못하게 되면 이거 결국 현금 뽑아서 몰래 가져가신 거 아니냐라는 그런 식으로 추정을 해가지고 상속재산가액에 얹어서 상속세로 계산하게 되어 있어요. 법이 이렇게 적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상식으로 알아가셔야죠. 그러니까 ATM기에서 막 돈 빼서 이렇게 이런 것들 안 된다라고 알아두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총 상속재산가액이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게 되면 비과세 재산가액이 있는데 볼 것도 없어요. 일반적인 상속세에서는 거의 발생 안 합니다. 국가에 유증하거나 그 다음에 문화재 보호법에 따른 일정한 재산 이런 거 거의 없으실 거예요. 가끔 제가 이런 건 마주칩니다. 선조 제사를 위한 일정한 묘토, 그러니까 종중의 땅 뭐 이런 것들 가끔 있으신데 거의 존재하지 않아요, 사실상.
그 다음에 과세가액 불산입에 있는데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종교, 자선, 학술 등을 위한 공익법인에 출연을 했다? 거의 존재하지 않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대부분 상속인들이 그 재산을 받고 끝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다음에 공과금, 장례비, 채무는 유의미하진 않지만 가지고 있으면 이런 것들을 체크해서 상속세를 조금이라도 줄이는데 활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사망일 현재 피상속인에게 귀속되는 채무들. 그래서 공과금이 많고요. 그 다음에 장례비는 일정 금액 빼주게 되어 있죠. 뭐 1,000만 원에서 1,500만 원 정도. 그 다음에 채무, 부채가 있다라고 하면 부채도 빼주게 되어 있습니다. 부채로 이제 대표적인 게 내가 부동산 임대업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따른 임차 보증금, 그러니까 임대 보증금을 말하죠. 임대 보증금은 결국 임차인한테 돌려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채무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일정 금액이 빠지는 거예요. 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거죠. 이건 이제 별 이제 거의 한 100개 치셔야 되는데 사전 증여재산가액. 왜냐면 상속 개시 전 10년 이내의 상속인 1번 또는 상속 개시 전 5년 이내의 상속인 이외의 자예요. 죄송해요. 두 번째로 할게요. 두 번. 상속인 이외의 자에 대한 증여재산가액이 있으면 기존에 증여한 거를 다시 상속세 계산할 때 얹어서 계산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지금의 대한민국 상속세 및 증여세법이 이게 그래서 가장 핵심이에요. 그래서 세무조사가 펼쳐지면 다 이거 소명하는 게 일입니다. 그래서 계좌 내역을 나래비 한 다음에 이거 자녀한테 계좌이체 됐는데 이 금액 뭐냐 라고 소명을 하는 게 상속세 조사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많이 펼쳐지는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녀 간에, 부자 간에 이렇게 그 가족 간의 거래를 할 때는 항상 그것들이 어떻게 펼쳐지는 건지 꼭 확인을 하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상속세 과세가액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제가 들어가죠. 기본적으로 기초공제랑 인적공제를 합쳐서 그리고 일괄공제 5억 원과 해서 더 큰 금액을 빼주게 되어 있는데 대부분 요즘은 일괄공제 5억 원이 더 커요. 왜냐면 기초공제는 2억 원에다가 자녀가 1인당 뭐 있으면 5천만 원씩 빼주는데 그러면 자녀가 7명이 있어야 기본공제, 그 일괄공제인 5억 원보다 큰 금액이 되거든요. 왜냐면 이래야 3억 5천이니까 2억 원과 합쳐서 그나마 5억 5천이 되거든요. 거의 이 기초공제랑 인적공제가 합쳐져서 일괄공제보다 큰 경우는 요즘에는 거의 발생하지는 않으세요. 간간히 발생을 하지만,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세무사님들이 챙겨주지만 일괄공제 5억 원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간단하게 계산을 하셔도 거의 무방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배우자가 살아있다라고 하면 배우자 상속공제 꼭 챙기셔야 돼요. 왜냐하면 상속재산이 크면 배우자가 얼마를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내 상속세가 엄청나게 큰 차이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상속인의 사망 당시에 법률혼이어야 돼요. 사실혼 안 됩니다. 사실혼은 당연히 안 돼요. 법률혼 배우자로 인정되는 자로서 실제 상속받은 금액 중에서 30억 원을 한도로 합니다. 그래서 최소 5억 원을 공제를 해줘요. 그래서 항상 하는 말이 배우자가 있으면은 배우자가 있으면 기본적으로 10억. 왜냐하면 배우자 최소 금액 5억 원과 일괄공제 5억 원. 배우자가 없으면 기본적으로 5억 원, 일괄공제는 빼고 시작한다라고 이제 대부분 상식으로 알고 있는 게 이 지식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혼동하시는 분이 뭐냐면 배우자에게 30억을 주면 30억의 공제를 다 받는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준금액이 무조건 공제가 아니라 이 계산법이 상당히 복잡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30억 준다고 30억 공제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그 정도 한 반 정도 될 거예요. 대부분 15억 정도 될 거기 때문에 준 만큼 30억 원까지 그 공제를 받는다라고 계산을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이것에 대해서만 사실은 다른 한 꼭지를 찍어야 될 정도로 상당히 복잡하기 때문에 여기서 다 말씀을 안 드리겠지만 법정 그 비율과 그 다음에 실제 받은 금액과 30억 원 중에서 또 미니멈으로 계산하는 또 산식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준금액이 30억이면 무조건 30억 원 공제된다라는 건 절대 아니다라는 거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금융재산 공제 뺍니다. 순금융재산, 말 그대로 금융재산 가액에서 금융채무를 다 차감한 순금융재산에 대해서 대부분 뭐냐면 현금이랑 보통 예금, 그 다음에 적금, 그 다음에 이제 대표적으로 주식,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 순금융재산이 있으면 거기서 20%를 뭐 차감을 해서 2억 원을 한도로 공제를 해준 게 있어요. 10억 원 정도 있어야 20% 해가지고 2억 원을 공제를 받는 거고, 뭐 2천만 원 이하면 100% 다 공제를 해준다. 그런 계산법에 따라서 금융재산 공제가 일부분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른 공제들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여기서 적용받는 거를 실무에서 경험한 경우는 많지는 않아요. 사실상 거의 없습니다. 동거주택 상속공제도 사실 조건이 있기는 하지만 이 조건에 부합하는 경우를 거의 못 봤어요. 왜냐하면 계속해서 10년간 피상속인과 상속인이 무주택이거나 1주택이면서 계속해서 같이 살아야 돼요. 근데 지금 대한민국 보세요. 대부분 성년이 되면 다 독립하잖아요. 독립을 하는 순간 계속해서 같이 살았다라는 게 조건 성립이 안 되기 때문에 동거주택 상속공제 뭐 6억 원까지 받을 수 있는데 이거 대부분 거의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제들을 여기다 몰아놓은 이유가 뭐냐면 이런 공제를 받으려면 미리미리 상담을 받으셔서 아예 짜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이 조건 되겠지라고 어설프게 생각하시고 돌아가셨다가 조건 보면 어긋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가업상속공제예요. 이거는 거의 몇백억을 공제를 해주죠. 100억 원 단위가 공제가 되는데 그만큼 요건이 아주 복잡하죠. 아주 복잡하고 다양하기 때문에 대부분은 세무사님들이 몇 년 전, 10년 전부터 이 계획이나 어떻게 했으면 가업상속공제가 흐트러지지 않는지 다 케어해주면서 접근을 해야 됩니다. 돌아가시기 직전에 가업상속공제나 받아볼까 이런 거는 말이 안 되세요, 사실은. 1년에 받는 기업도 100개도 안 되세요. 100개 미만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거의 적용이 안 되신다고 보시면 되는데 미리 준비하는 기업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왜냐면 오너들이 내야 되는 그 기업의 비상장 주식 가치가 너무 높으니까 상속세가 너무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가업상속공제를 10년 전부터 짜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상당히 어려운 부분들이 많아요. 업종 변경도 크게는 안 되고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왜냐면 자녀가 그 가업을 받더라도 자기는 다른 업을 하고 싶을 수도 있거든요. 제조업이 아니라. 아무튼 그런 변수들이 많이 있는데 이 공제 세 개는 거의 적용이 어렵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감정평가 수수료가 있습니다. 부동산 같은 경우 감정평가를 하면 각각 500만 원 한도로 공제를 해줍니다. 시가평가를 할 때. 그럼 상속세 과세표준이 나오고요. 과세표준 나온 다음에 똑같이 과세표준에다가 쭉 하는데 상속세는 대부분 아까 공제액은 높지만 말 그대로 피상속인의 재산 전체에 대해서 과세가 되기 때문에 대부분 높은 세율을 적용을 받으세요. 특히나 이쯤이나 40%나 50% 되면 이제 세부담이 엄청 커지시는 거죠. 그 다음에 증여재산 공제를 빼줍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증여세를, 예를 들어서 이때 증여를 재산을 받아서 뭐 5억 원을 받아서 뭐 8천만 원을 증여세를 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상속세에 다시 이게 얹어진다 그랬잖아요. 그럼 상속재산가액이 20억이었는데 30억이라고 할게요. 30억에다 플러스 5억 원이 다시 얹어지는 거잖아요. 이게 다시 얹어지니까. 그럼 35억 갖고 계산을 하는데, 그럼 35억에 대해서 추가되는 게 50% 세율 구간은 아주 높게 늘어나겠죠. 그럼 5억 원에 대한 부분은 2억 5천이 늘어날 건데, 이 8천만 원 과거에 냈던 8천만 원을 빼주는 거예요. 이게 합산한다라는 개념이 이렇게 갑니다. 그럼 추가적으로 1억 뭐 7천만 원을 더 내라, 이 개념이죠. 그러니까 세율 구간이 달라져서 추가로 내야 되는 세율 부분에 대한 것을 납부하는 방식인 겁니다. 그리고 신고세액공제가 적용이 되죠. 똑같이 3%입니다. 신고 기간 이내에 무조건 신고하셔야 돼요. 신고하더라도 세무조사는 무조건 펼쳐질 거고요. 그 다음에 상속세 납부세액이 나오고, 마찬가지로 일정 요건이 되면 분납을 하거나 연부연납을 하거나 물납을 하는 방식으로 상속세 부담이 크니까 쪼개서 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상속세 계산 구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알아두셔야 내 재산 지킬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도움이 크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